자, 안녕하십니까. 강호발입니다. 다시 밀양 오지 산골 보시면 깊고 깊은 산골입니다. 너무 깊습니다. 딱 보면 굽이 나오시죠? 저기 멀리 저기 보면은 달팽이 농장이 있습니다. 달팽이 농장을 딱 보니까 아, 저런 것 참 그 귀촌하는 하시는 분들 어, 저런 거 좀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뭔가 특별한 걸 하면 뭔가 귀촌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 가지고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저기에도 맹점이 있습니다. 저렇게 좀 특용작물 같은 거, 달팽이 이런 거는 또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자, 이건 일단 사과부터 한번 보시죠. 그냥 관상용 사과입니다. 저 안쪽에 있는 거는 밀양에서 유명한 얼음골 사과 되시겠습니다. 지금 그물로 까치, 주로 까치가 그럽니다. 까치가 저거 몇 번 쓸고 가면 절단입니다. 그래서 아까 이어 말씀드리면 특용작물 같은 쪽은 예, 마을에 작목반이 없습니다. 그래서 농사도 내가 짓고 홍보도 내가 하고 판매도 내가 하고 막 일 인 택배까지 하면 너무 바쁩니다. 잘 살러 왔다가 도대체 나중에 다 지칩니다. 그나마 판매라도 좀 되면 뭐, 뭐 한번 해보겠지만 그 개인이 혼자서 아무리 인터넷이 있다 해도 홍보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또 심지어는 요즘 육 차 산업이라 해가지고 뭐 생산에서부터 홍보 그리고 심지어 제조까지 해야 됩니다. 저걸 그냥 팔 수 있습니까? 어, 막 갈았어. 중탕에 뭐 약이다 이래가지고 팩에 담았어. 팩에 뭐 한 십만 원 가까이 해서 뭐 어디에 좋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팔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 생산에서부터 끝까지 얼마나 많은 과정을 내가 다 해야 되는지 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좀 흔하게 하는 거는 작목반이 있어서 내가 농사만 지으면 마을에서 일괄적으로 작목반에서 다 걷어갑니다. 그러면 뭐 한꺼번에 목돈이 딱 마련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저것은 계속 이제 푼돈을 마련해 가지고 이제 일 년 농사를 짓는 겁니다. 일이 그렇게 됩니다. 자, 이 마을은 지금 이제 아까 보실 때 한 열 가구 이상은 되어 보이는데 모든 마을이 지금 현재 그렇듯이 한 두 가구 정도 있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딱 둘러봐도 사람이 현재 살고 있는 어, 집은 네 가구 정도. 그것도 매일도 아닙니다. 뭐 가끔 오는 집까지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지금 이 집도 어, 완전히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용한 산골에 이렇게 빈집들을 보면 또 과거가 생각나는 강호발입니다. 예, 제가 어릴 때 이제 칠십 년대 때 이때 그 촌에 주로 이제 아재뻘 정도 이래 되면 평생을 그 마을에서 살아오다 보면 정말 벗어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러나 벗어나고 싶은데 도대체 이제 기반이 고등학교 정도는 나왔겠죠. 그런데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취업을 해야 일단 벗어날 텐데 취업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집이나 이런 데 가까운 인근의 업이나 이제 업 정도 가도 안 됩니다. 그때는 반드시 이제 도시 정도는 가야 됩니다. 자격증을 따는 주로 이제 그때는 배관이나 용접 뭐 이런 걸 했습니다. 뭐 이런 걸 따려면 이제 학원을 다녀야 되는데 어, 학원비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옆에서 기억날 때 학원비 받아갈 때마다 어, 욕을 상당히 얻어먹는 그 주로 이제 늙은 아빠지요. 결국은 나중에 돈 벌어오면 사실은 다 거의 이래저래 다 뺏어갈 거면서 일단 나가는 돈은 엄청나게 싫어하더라고요. 뭐 일단 돈도 없었을 겁니다. 어, 뭐 급하다 그러니까 빌려도 오고 그런 모습도 이제 몇 번 봤는데 나중에 이제 월급이라도 조금 뭐 벌어오면 무슨 아버지 뭐 어디가 안 좋다, 또 이번에 조합에서 뭐 비료값 들어간다, 뭐 온갖 핑계 다 대고 또 뭐 동생들 이번에 뭐 월사금 나왔다, 공납금이죠. 그, 그때는 월사금이라 했습니다. 뭐 이런 걸로 이래저래 다 뜯어갈 거면서 일단 지금 나가는 거는 엄청나게 싫어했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당장 어 뭐 일단 취업을 나가는 것도 별로 그렇게 좋아 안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좋은 일이라는 게 막 끝이 없습니다. 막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그냥 손대면 일입니다. 당장 일이, 일이 태산인데, 예. 장정 하나 일손이 빠져나간다는 게 그 아버지 입장으로서는 아마 엄청나게 싫었을 겁니다. 자기 몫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상도 하기 싫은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막 안 나갔으면 하는 쪽이었을 겁니다. 그 나이에 일단 뭐 나가는, 나가고 싶은 마음도 정말 이해가 되지만 그보다도 근본적인 이유가 이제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제 이해가 됩니다. 물론 돈도 많이 벌어서 쓰고 싶었겠죠. 일일이 용돈 받아 쓰기도 불편하고 그것보다도 짝을 찾아야 됩니다. 짝짓기 시즌인데, 에, 그때 뭐 동네에 뒷집 순위 이런 거 안 되고요. 또 맨날 보았던 그런 거는 조금 범위를 넓히면 옆집 한 삼십 분 걸어가는 저 옆 동네에 누구 속으로 마음에 있어도 아, 그거는 부담이 큽니다.
어, 소문이 한번 나면 사실은 좀 얼굴 들고 다니기 조금 힘들어서 너무 부담돼서 그 마음에만 넣어놓고 그냥 마음을 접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좀 큰 데 가서 뭐 부산, 마산, 서울, 뭐 멀리는 서울 뭐 이런 데 가서 사실은 선택의 폭을 넓히고 싶은 거지요. 어, 그게 아마 주된 원인이고 열렬한 소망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애들이 공부한다고 대학 간다고 뭐 인서울, 인서울도 사실 저는 그런 측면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인서울해서 얼마나 대단한 공부를 하고 싶었겠습니까? 그거 사실 핑계고요. 뭐 인서울도 사실은 뭐 홍대니 어쩌니 이런 데 다니면서 뭐 무한정 짝을 찾고 싶은 그런 것이 아닌나 뭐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정자격증조차도 딸 형편이 이제 못 되는 딱 자신들의 집구석 사정을 압니다. 애들이. 그때 그 정도 되면 아 우리는 도저히 뭐 학원비 이런 거 어, 요구할 그런 구비 도저히 안 된다. 어, 뭐 누울 자리 보고 다리 뻗는다고 이 말도 안 꺼냅니다. 그런 때는 이제 그런 친구들은 예, 이제 자격증 이런 걸 또 포기하고 제일 손쉽게 취직할 수 있는 주유소 어, 총을 잡습니다. 주유기 총을 잡고 또 이제 가끔 극장이나 그때는 극장이 엄청나게 성행했습니다. 극장 또 나름대로 좀 극장에서 취직한다 이런 것도 검표원이죠. 시외주차장, 터미널 이런 데 자주 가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안 좋은 점은 있습니다. 그게 그렇게 뭐 내세울 만한 뽀대나는 직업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 동네 사람이나 왜냐하면은 동네에서 주로 그거 아니면 자가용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 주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아, 상당히 어색한 어? 너 여기서 일하나? 이러면서 그렇다고 피할 수도 없고 아, 그런 좀 이상하게 서로 만났다가 어, 어색한 헤어짐을 해야만 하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사람 없는 동네만 보면 그때 그 시절이 막 자동 케이스로 예, 떠오릅니다. 그 얼마나 참 나가고 싶었을까 하는 그런 공감이 백 퍼센트 되고요. 뭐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자연의 순리입니다. 자연에서 온 마을은 자연부락 아닙니까? 이게 자연부락은 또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이 순리지요. 네, 오늘은 밀양 산골 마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